안녕.
안녕하세요.
야, 카리나 이제 그만 좀 해. 야, 누가 쪽지 와가지고 어떤 사람이 뭐라는 줄 아냐? 교용씨 하도 카리나 카리나 하길래 방금 누군지 확인하고 왔는데 장난하십니까? 하면서 진지하게 나한테 쪽지가 왔어. 어? 내가 한 소리도 아닌데 나한테 뭐라 한다니까 사람들이. 이제 그만 좀 해.
뭐라 할만하지. 초반에만 하지 말라고 얼버무려놓고 그 뒤엔 입꼬리 존나 올리면서 즐겼잖아.
내가 원래 내가 원래 입꼬리가 올라가 있어. 할 수 없는데요?
눈깔이 착하겠더라.
왜?
근데 나이는 시연이가 많은데 카리나가 시연이 닮은 거지.
하지마, 하지마! 얘들아, 나 펨코에 거기 올라간 거 봤어? 나는 내가 뭐 잘못한 줄 알았어. 이거 봐, 나 내가 뭐 잘못한 줄 알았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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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냥 나 혼자, 나 혼자 그 솔로 치킨 하던 때인데 이거를 어떻게, 언제 누가 영상을 따가지고 올린 거지? 저기 갑자기? 예, 예전인데?
애교용 눈썹 밀리고 질질 짤 때 기분 째졌는데 그립다 그리워.
그때 질질 안 짰거든요? 미안하지만. <laughs>
이제 절에 가자.
모닝엔젤 애교용님 여기 계시면 천국은 누가 지키죠?
너.
다 먹으면 오백 개.
하긴. 아, 상우 자. 딱 깨워줘야 돼. 어, 왜 안 자?
애교용 나 한 시 사십칠 분 애 깨워줘.
왜 사십칠 분이야?
니 너무 시끄러워서 깨서 이어폰 끼고 잔다.
히키코모리인 줄 아냐. 우리도 밖에 나가면.
네가 더 시끄러워. 어때? 어때? 거울 치료 당하니까.
와, 레전드 진짜.
사십칠 분 깨워줘. 십 분 컷 씻고 나가야 돼.
그냥 안 씻는다는 거 아니야?
사십칠 분 기억해. 그럼 아디오스.
사십칠 분에 깨워달라는 이유가 삼 분 더 자는 꿀맛을 느끼고 십 분 씻으려는 거임.
원래 바로 눈 떠서 씻으러 가면은 기분 더럽잖아. 인정?
친구들 단톡방에 니 사진 올리고 카리나 닮았다고 하니 상욕하길래 조리돌림 존나 했어.
야, 너 사진첩에 내 사진 품고 다니냐? 이 자식 딱 걸렸다. 이 사심충.
난 일하면서 너 방송 보는데 누구냐고 물어봐서 키즈 채널이라고 했다.
어쩔 티비?
팩트 릴카 엠지 선비 등 스토커에 시달린 적이 있지만 애교용은 단 한 번도 없다. 심지어 애교용은 집 주소 번호 다 유출 상태임. 키읔키읔.
응, 어쩔 냉장고.
배그 여신 시연님 별풍선 천사 개 감사합니다.
에머링 에머링 에머링.
응, 니은이 남친 이상호 해머린 존나 마렵다 교용아.
비제이 하기 전 알바하면서 번호 따인 적 있다? 없다?
야, 알바는 무슨 길거리 걸어다니면서 번호 따였어. 그냥 길 가다가도 번호 따였어. 어쩌라고. 길 가다가 어? 같이 술 먹자고 헌팅 당했어. 응, 중지 처먹어.
을린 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추모어 노래 골라.
아, 언니님, 아, 나 낙지 아직 많이 남았는데.
계간식 먹으면 삼백 개.
치워라.
스물네 시간 시옷 기역이응.
강철이가 안이용이라고 말하면 만개.
안녕. 강철아, 인사한 거야 지금?
체코 치킨시 천 개 하실?
삼코인 치킨시 천 개요?
치킨 먹고 계간식 두 개 먹으면 오백 개. 이십오 킬 치킨시 강남 상가 건물 한 채 삼 코인.
강남 상가 건물 일채.
치킨 시 삼백 개.
아이유 옆집. 엄마한테 힘을 줘! 음, 도전!
교용이 너무 귀여워.
고마워.
나 나오는 유튜브 영상마다 시연은애교용.
야, 어디서 쏜 거지?
아! 남친은 앞.
오케이, 선빵! 깝치고 있어, 이씨. 뽀식!
왜 찢어? 그만 찢거라. 에이! 이놈! 그만!
와, 애교용 뒷방에 남친 숨겨놨네. 다 들켰다. 시오키음.
아, 무슨 소리예요? 아빠 목소리예요.
야, 자기야, 방송 끝났어. 들어와 인증해보던가.
<laughs> 아, 왜요?
애교용은 카리나 땅오린.
아프리카
배그 첨할부터 아직까지 F파밍이면 지능 문제냐 재능 문제냐.
네 얼굴.
응, 니 면상.
뭐하냐?
아프리카.
뽀시 까까, 뽀시 까까, 뽀시 일로와, 뽀시 일로와.
용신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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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바보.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 딴 딴따단따단 딴 딴딴 딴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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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